오늘은 연인끼리 냉각기를 가지는 것의 위험성과 장단점, 그리고 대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냉각기란 연인끼리 서로의 갈등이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잠시 헤어져서 마음을 진정하고 관계를 재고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냉각기는 양날의 검과 같은데요. 어떤 커플들에게는 관계를 회복하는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다른 커플들에게는 이별의 전주곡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냉각기는 언제, 어떻게, 얼마나 가지는 것이 좋을까요? 냉각기의 위험성과 장단점, 그리고 냉각기 대신 할 수 있는 건강한 커뮤니케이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냉각기의 위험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냉각기를 가지는 것은 다음과 같은 위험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1. 이별의 완충장치로서의 냉각기를 갖는다. 상대방이 냉각기를 제안하는 것이 때로는 헤어지겠다는 의미를 에둘러 말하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려는 노력의 일환이지만 실제로는 이별 통보라는 마지막 한방으로 상대가 받을 충격을 완화해주기 위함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냉각기는 관계를 회복하는 시간이 아니라 관계를 접어버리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2. 상대의 동의 없이 진행된다. 냉각기에 관련된 위험성 중 하나는 어느 한쪽이 냉각기를 가지는 것에 동의하지 않는 것입니다. 즉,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서로 잠시 떨어져 있는 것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냉각기를 가지자는 제안에 동의할 수 없는 입장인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반대하는 의견을 분명하게 밝혀야 합니다. 피차 시간 낭비를 피하는 최선의 길입니다. 3. 냉각기로 모든 것이 해결되리라 생각한다. 먼저 냉각기는 온전한 해결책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상대방과 떨어져 있는다고 해서 서로의 차이점이 해소되지 않을 뿐더러 냉각기를 가지는 상황으로 이끈 모든 문제들이 알아서 바뀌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냉각기를 가지는 동안 무작정 떨어져 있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될 방법은 바로 그동안 함께 전문가를 찾아 상담을 받는 것입니다. 정신적으로 무너져 내리는 상황을 막으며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4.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한다. 냉각기를 가지기로 했다면 그 다음 할 일은 바로 서로를 위해 각자 스스로 개선할 수 있는 점과 없는 점에 대해 확실히 정한다. 이러한 협상의 과정에는 타협점을 모색하는 협력심과 함께 솔직함이 필수적입니다. 즉, 현실성 있는 기간 내에 스스로 실천 가능한 점들을 약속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둘이 아닌 혼자 보내는 시간, 스스로 편하게 느낄 수 있는 요구에만 동의하며 상대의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 아무 것에나 동의하지 않도록 합니다. 상대가 시간을 요구하면 원하는 대로 시간을 줍니다. 각자의 시간을 가지는 동안 서로 입은 상처를 회복하고 관계로부터 무엇을 원하는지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결합했을 때를 대비해 서로로부터 바라는 점을 명확히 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냉각기가 예상보다 더 길어질 때를 대비하여 상대를 놓아줄 마음의 준비를 해둡니다. 영영 각자 갈 길을 갈지 서로에게 돌아갈지를 결정할 때 두 사람 모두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냉각기를 가지는 것은 여러 가지 위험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냉각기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냉각기를 가지는 것은 다음과 같은 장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1. 서로에 대한 그리움이 커지는 계기가 된다. 냉각기로 인해 두 사람 사이에 팽팽하던 긴장감이 일시적으로 풀어지면서 파국으로 치닫던 관계가 되살아나기도 합니다. 냉각기는 서로에 대한 그리움을 느끼게 하고 다퉜던 것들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느껴지게 합니다. 냉각기를 통해 서로의 가치와 의미를 다시 인식하고 관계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2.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된다. 냉각기는 두 사람이 같이 하던 것을 홀로 하는 시간입니다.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항상 둘이서 했던 일들을 혼자서도 열심히 해보도록 합니다. 냉각기는 바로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과 행동이 어떻게 우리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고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인정하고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합니다. 또한 취미나 관심사를 발견하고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을 모색해 보도록 합니다. 냉각기의 장점을 알아보았으니 이제 냉각기를 언제, 어떻게, 얼마나 가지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냉각기를 가지는 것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적절할 수 있습니다. 1. 감정이 과열되어 서로를 상처 주는 말이나 행동을 할 위험이 있을 때 냉각기는 서로의 감정을 진정시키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감정이 과열되면 논리적인 판단이 어려워지고 서로를 비난하거나 공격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냉각기를 가지는 것은 서로에게 더 큰 상처를 주지 않기 위한 방법입니다. 냉각기를 가지는 동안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문제의 원인과 해결책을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2. 서로의 관계에 대해 재고할 필요가 있을 때 냉각기는 서로의 관계에 대해 재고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합니다. 관계에 문제가 있을 때 냉각기를 가지는 것은 서로에게 관계의 가치와 의미를 다시 확인하고 관계를 유지하거나 종료하거나 개선하거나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냉각기를 가지는 동안 자신의 관계에 대해 솔직하게 반성하고 상대방의 기대와 요구를 파악하고 자신의 기대와 요구를 전달하고 관계의 목표와 방향을 설정해 보도록 합니다.
3. 서로의 자유와 독립성을 존중하고 싶을 때. 냉각기는 서로의 자유와 독립성을 존중하고 싶은 경우에도 유용할 수 있습니다. 관계에 있으면서도 자신의 취미나 관심사를 즐기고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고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냉각기를 가지는 것은 서로에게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을 주고 자신의 삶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냉각기를 가지는 동안 자신의 삶에 대해 만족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자신의 성장을 도모하고 상대방에게 새로운 자신을 보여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냉각기를 가지는 것은 여러 가지 경우에 적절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냉각기를 어떻게 가지는 것이 좋을까요? 냉각기를 가지는 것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1. 냉각기를 가지기 전에는 서로의 의견을 충분히 교환하고 냉각기의 목적과 기간을 명확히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각기를 가지는 이유는 무엇인지, 냉각기를 가지는 동안 어떤 일을 할 것인지, 냉각기가 끝나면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 상의하고 합의하도록 합니다. 또한 냉각기의 기간은 너무 길거나 짧지 않게 적절하게 정하고 그 기간 동안 서로의 연락 방법과 빈도에 대해 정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냉각기를 가지기 전에 서로의 의견을 충분히 교환하고 냉각기의 목적과 기간을 명확히 정하면 냉각기가 더욱 효과적이고 건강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2. 냉각기를 가지는 동안에는 서로에게 존중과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존중과 신뢰는 관계의 기반이 되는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냉각기를 가지는 동안에는 서로의 약속을 지키고 상대방의 공간과 시간을 침범하지 않고 상대방의 감정과 의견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행복을 바라고 상대방을 믿고 의심하지 않도록 합니다. 이렇게 냉각기를 가지는 동안 서로에게 존중과 신뢰를 보여주면 냉각기가 끝난 후에도 관계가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3. 냉각기가 끝난 후에는 서로의 변화와 노력을 인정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냉각기가 끝난 후에는 서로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어떤 노력을 했는지, 어떤 문제가 남아있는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어떻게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듣도록 합니다. 또한 서로의 변화와 노력에 대해 칭찬하고 문제에 대해 비난하지 않고 관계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합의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냉각기가 끝난 후에 서로의 변화와 노력을 인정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관계를 개선하면 냉각기가 관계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냉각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